그것처럼 디즈니도 이걸 하고 싶었던 거야, 사실은. 삼성과 엘지처럼 우리 거를 우리가 팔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었던 거지, 이런 하이마트에다 주고 싶지 않았던 거지. 네, 오늘은 디즈니 플러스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심차게 출발했는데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요즘 많이 몰락하고 있는데요. 그 얘기를 좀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즈니 플러스라는 것이 어떻게 시작됐냐. 원래 코로나가 생기면서 영화관이 좀 어려워졌었고, 그 다음에 코로나가 오기 전부터도 넷플릭스가 떡상을 하기 시작했죠. 넷플릭스가 떡상하기 시작하면서 이 넷플릭스를 견제해서 디즈니 플러스를 창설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디즈니가 넷플릭스에 계속 컨텐츠를 공급하다가 이천십팔 년부터 디즈니 플러스를 만들어야겠다는 계획을 했고요. 이천십구 년이 되면서 이제 재계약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넷플릭스하고 이제 헤어지는 거에 대한 공식화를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를 이천십구 년에 런칭을 하게 되는 거죠. 이 디즈니가 왜 그러면은 이 넷플릭스랑 헤어지고 이 디즈니 플러스를 만들었겠냐, 유추를 해볼 수는 있죠. 공식적인 선언은 한 적은 없지만 제가 볼 때는 이 디즈니가 갖고 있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이 컨텐츠가 드라마가 칠천오백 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영화가 오백 편이 있었습니다. 이, 이 컨텐츠만 봐도 한 사람이 구독하려면은 한 팔천 편을 봐야 되는데, 뭐 삼백육십오 일 하루에 한 개씩만 보더라도 한 이십 년, 삼십 년을 갈 만한 어마어마한 컨텐츠 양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양이 많았는데 이것이 하나의 출발할 수 있는 원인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가 있냐면은 팬이 있었어요. 팬. 이 팬이 뭐예요? 뭐, 어떤 팬이냐면은 어릴 적부터 디즈니를 계속 보아왔던 캐릭터들을 되게 좋아했던 그런 팬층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충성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인어공주 같은 경우도 요번에 망하긴 했지만, 예, 팔십구 년에 생긴 인어공주의 팬층이 지금까지도 왔다는 거죠. 그래서 인어공주가 나왔을 때 어떻게 망쳤을까 하고 본 사람들도 꽤 많았습니다. 예, 그만큼 충성도가 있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영화를 서비스를 하는데 빠르죠. 왜냐하면은 다른 데는 이 영화를 납품을 해서 얘네들이 재가공을 하게 만들었는데 얘네들은 바로 자기네 것들을 여기다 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사람들한테 아, 이런 영화들을 제일 빨리 볼 수 있는 곳이 어디다? 디즈니 플러스다라는 그런 것들을 어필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개 가지고 많은 컨텐츠와 그 다음에 많은 팬 충성도와 그 다음에 이런 구조적인 장점들을 갖고 이걸 하면 성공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갔던 겁니다. 근데 막상 하고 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냐? 막상 하고 나니까 문제는 뭐였냐면은 이 준비하는 기간이 상당히 짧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티비 드라마 칠천오백 편인 영화 오백 편이 이제 자기네 나라에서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특히 우리나라나 이런 컨텐츠 소비가 강한 나라로 오면서 뭐 어떤 것들이 잘 안 되냐면은 번역이 힘들었던 거죠. 번역에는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더빙이 있고 하나는 자막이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더빙과 자막으로 가는데 이 더빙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돈이 많이 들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자막에 힘을 썼어야 되는데 이 자막도 이렇게 많은 것들을 자막하기에는 역부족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자막에 오류가 많고 그다음에 자막 자체가 굉장히 불친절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걸 보고 서비스가 굉장히 안 좋았다고 느꼈던 겁니다. 첫 번째는 단점이 번역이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점은 소프트웨어의 문제가 있습니다. 번역이란 것 자체는 하드웨어인데 소프트웨어는 뭐냐면 내용이란 말이에요. 이 내용이 어떤 거였냐면은 첫 번째 문제는 마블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실사화된 거죠. 이 두 개가 다 뭐 했어요? 이게 실패합니다. 실패. 실패함으로 인해서 새로운 컨텐츠가 외면을 받게 돼요. 그러면 새로운 컨텐츠가 외면을 받기 시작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이거를 봐야 되는 이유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성공을 했어야 되는데 이게 뭘로 망, 망한 거죠? 피씨주의가 들어오면서 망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누굴 잘랐어요? 다양성 책임자가 해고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자기네들이 소프트웨어의 실패를 인정하는 거죠. 자, 컨텐츠가 원래는 얼마나 많았냐면은 얘네가 디즈니도 있죠. 원래 디즈니 있고 픽사 있고 그 다음에 스타워즈, 마블, 또 뭐가 있어요? 위안의 해적, 그 다음에 내셔널 지오그래픽, 그 다음에 심슨, 여기에 이십일 세기 폭스까지 있죠. 원래는 이 디즈니가 디즈니 플러스 말고 뭐도 있었냐면은 훌루라는 플랫폼이 있었습니다. 여기가, 여기는 어떻게 구성이 됐었냐면은 디즈니 삼십에 폭스 삼십에 그 다음에 캐스트, 여기는 저기랑 똑같은 거예요. 케이블, 미국의 케이블 회사인데 여기 우리나라 씨제이 같은 데입니다. 그래서 케이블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데가 여기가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워너 브라더스 십 퍼센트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었던 곳인데 여기를 오픈을 안 하고 이쪽으로 오픈을 하는 거지. 여기를 오픈을 했다면은 여기가 망하더라도 이쪽에서 컨텐츠를 공급받을 수 있었는데 이쪽으로 집중 안 하고 이쪽으로 새로 만든 거 왜 그랬을까요? 자기네들 컨텐츠로 먹고 살겠다라는 거지. 넷플릭스에 주는 그 수수료가 아까웠던 겁니다. 그래서 만들었는데 결론적으로는 자기네가 잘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던 거지. 그리고 뭐 했어? 소프트웨어에서 계속 히트를 쳤다면 그래도 디즈니가 승승장구할 수 있었는데 그것도 하나 놓쳐버린 거지. 생각보다 뚜껑을 여니까 되게 할 일이 많고 비용이 많이 들어갔던 거야. 여기는 뭐만 하면 돼요? 이런 것만 잘 정리하면 되거든요. 소프트웨어 만들 필요가 있어요? 잘 된 거 갖다 오, 가져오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자기네들의 피비 브랜드도 필요하지만 소프트웨어가 풍성하면은 그걸로 해결이 다 되는 거였단 말이에요. 근데 디즈니는 자기네 거 이외에 다른 거를 들어오기에는 진입장벽이 너무 높았던 거고 자기 세계관이 너무 강한 거지. 이제 자기가 만드는 입장에서 되게 어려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오류나 하드웨어의 오류나 소프트웨어의 실패가 같이 겹치면서 디즈니 자체가 굉장히 어려워졌다. 그래서 지금 이 팬층의 충성도가, 장점이었던 충성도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다운되고 있다. 뭐 덕분에? 디즈니 플러스 덕분에. 디즈니 플러스가 없었으면은 그냥 이 충성도가 남아있을 수도 있었는데, 저는 괜히 잘못해가지고 이 부분들이 많이 무너지지 않았나 생각되고, 이 번과 삼 번이 되게 장점이었는데 굉장히 안 좋아졌고, 이 세 가지 장점들이 지금 소비자들한테 뭘로 인식이 돼요? 이 많았던 컨텐츠들은 구닥다리가 되고 새로운 컨텐츠들은 실패하면서 디즈니가 안팎으로 위기를 맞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사업에 대한 고찰을 조금 해보도록 하, 할 건데요. 플랫폼 사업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가치 사슬 중에 어떤 특정한 부분들을 극대화시키는 디커플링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원래는 가치 사슬이 어떻게 되어 있었냐면은, 영화는 여기가 제작하고 그 다음에 배급하고 상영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상영까지 하면은 이, 이, 이 목적은 끝난 거예요. 사실은 영화의 목적은 끝나고, 상영 끝나고 나면 예전에는 비디오, 그 다음에 씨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스트리밍으로 간 거예요. 이, 이것들이 뭐 어떤 거냐면은 사실 이 상영 후에 다시 보기, 다시 보기 서비스였는데, 이 다시 보기 서비스를 누가 가져간 거예요? 넷플릭스가 이 다시 보기 서비스를 극대화시키면서 이 시장을 가져갔죠. 근데 이 시장이 생각보다 크다 보니까 이 시장으로 들어, 들어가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디즈니는 원래 뭘 잘하던 회사예요? 제작하고 상영까지 책임지던 이 디즈니 회사가 이게 주는 게 아깝기 시작했던 거지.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니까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런데 넷플릭스에는 뭐가 있냐면은 디즈니가 아니어도 들어갈 게 굉장히 많았다고. 자, 요거랑 해서 비교해가지고 우리가 조금 쉽게 가려면은 넷플릭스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마트가 있어요. 신발 회사지. 그럼 이 신발 회사는 어떻게 했냐면은 나이키, 아디다스, 어, 뉴발란스 이런 데를 공략을 해서 우리 마트에 오면은 요런 것들이 있다라고 해서 사람들을 모아놓고, 돈은 어디서 벌었냐면은 반스라는 곳을 들여오면서 이거를 피비화 시켰단 말이야. 자기 브랜드화 시켜가지고 여기서 엄청나게 뽑아 먹었죠. 자, 똑같이 넷플릭스라는 곳이 맨 처음에 무엇을 가지고 했을까요? 되게 유명한 유명 영화나 드라마를 갖고 왔겠죠. 그 중에 뭐였던 거야? 디즈니였던 거지. 이 영화와 드라마에 디즈니의 영화가 있었던 거지. 그래서 어느 정도 크고 나니까 이제부터 뭐 해요?
얘네들은 자체 드라마든 자체 컨텐츠를 생산을 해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수익을 극대화시킨 거예요. 수익이 극대화됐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비슷한 전략을 썼다. 그 중에 이게 잘 먹혔던 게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오징어 게임 같은 거였던 거지. 이런 것들이 이제 뜨기 시작하면서 넷플릭스에 아, 볼 게 있구나라고 여기를 꼭 가야 되는 이유들이 생긴 거지. 에이비씨 마트에 반스를 사러 갔던 것처럼 넷플릭스를 보면서 오징어 게임이나 킹덤 같은 경우를 보러 간 거가 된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는 뭐냐면은 이 플랫폼 사업에 원래 있던 시장을 갖고 있던 디즈니였다면 상관이 없는데 시장이 없는 디즈니가 여기를 뛰어드니까 문제가 생긴 거라고. 우리가 하이마트가 있고요. 이 하이마트는 원래 뭐 하던데요? 가전을 팔던데요. 그럼 가전에 유명한 게 뭐 뭐 있어요? 삼성, 엘지가 있죠. 그런데 이 하이마트의 문제점은 뭐냐면은 삼성, 엘지 말고 자체 피비를 만들어내지 못했어요. 유명한 자기 피비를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어떻게 됐냐면은 여기를 가야 되는 유니크가 없어졌다고. 그러면서 얘네들이 어 우리가 잘 팔리니까 삼성만의 브랜드를 만들, 브랜드에다가 디지털 센터 뭐 이런 거 만들고 디지털 센터 이런 걸 만들면서 지네들이 직접 팔기 시작했다고요. 그리고 여기서 뭘 더 줘? 혜택을 주니까 굳이 여기 가서 바-, 해야 되는 거지 여기에서 해야 될 이유가 사라졌죠. 그것처럼 디즈니도 이걸 하고 싶었던 거야 사실은. 삼성과 엘지처럼 우리 거를 우리가 팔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었던 거지 이런 하이마트에다 주고 싶지 않았던 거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는 하이마트가 생기기 전에 이미 판매망이 있었고 사실 삼성과 디지털 센터도 많이 줄었어요. 통합되고 줄긴 했는데 판매망이 이미 있었고 이 판매망을 극대화시킨 거고 얘네들은 새로 만들어야 됐던 거지. 그러다 보니까 디즈니는 이걸 만들다가 망한 거고 그 카지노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카지노 잘 만들긴 했는데 그거 보고 나니까 볼 게 없네. 인어공주를 봤어야 되는데 인어공주를 보러 가기가 싫으네. 지금 이 딜레마에 빠졌기 때문에 과연 이거를 가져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어차피 기업이니까 그거를 잘 뚫어낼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나이키는 왜 나, 살아남고 아디다스는 왜 살아남고 뉴발란스는 왜 살아남았어요? 이게 들어오기 전에 기존 공급망이 있었어. 그런데 여기는 그게 아니라는 거지. 이미 넷플릭스가 확실히 잡고 있는 거에 넷플릭스와 비교를 하게 된단 말이야, 사람들이. 그러면 아, 마블 보러 굳이 가야 되나? 그거 보러 어? 실사화 영화 보러 굳이 가야 되나? 인어공주 보러 굳이 가야 되나? 그런 질문을 남기게 된 게 디즈니가, 디즈니 플러스가 몰락하기 시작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플랫폼 사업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면서 디즈니 플러스가 왜 이렇게 고전하나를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